네, 안녕하십니까. 김동현의 야구채널의 김동현 감독입니다. 아, 오늘 제가, 음, 이 영상을 올리는 거는, 어, 우리 엘리트 선수들하고 또 우리 부모님들께, 어, 신신당부의 말씀 한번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. 음, 요즘 계속 시끄럽죠? 어, 다른 스포츠 종목에서도 어, 그런 이제 인성 논란에 대해서도 얘기 나오고, 우리 야구에서도 이제 몇 년 동안 그 상황을 듣기도 하시고 보시기도 하셨을 겁니다. 어, 그래서, 어, 지금 이제 현재, 어, 중학교 삼 학년, 그 다음에 고등학교 삼 학년 이제 올라가는 우리 엘리트 선수들한테, 어, 내가 당부의 말을 하고 싶은 거는, 어, 이제, 이제 고참이 됐잖아요. 그죠? 근데 내 거만 신경 쓰면 돼. 그죠? 물론 일 학년 때는 이제 눈치를 봐야 되고, 뭐, 여러 가지로도 힘들었겠지만, 또 이 학년 돼서는 또 밑으로 후배들 챙겨야 되고, 위로 선배도 또 눈치 봐야 되고, 어, 그러면서 이제 삼 학년이 됐어요. 이제 눈치 볼 건 뭐예요? 감독님이나 코치님밖에 없죠. 어, 아, 이제 난 내 세상이다라고 하고 막 할 생각을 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. 그랬다가는 혼줄 나는 거예요. 큰일 나. 그냥, 그냥 후배들한테 좋은 말 해주고 뭐 챙겨주라는 얘기 아니에요. 어, 그냥 하고 내 할 것만 해. 내 할 것만. 내 갈 길 바빠 죽겠는데 그 후배들 괴롭히고 후배들 뭐 하면 뭐 할 거야. 그죠? 내 할 것만 하라고요. 그리고 후배한테 야, 뭐 끝나고 뭐 내가 더 필요하면 어, 형 뭐 팁볼 좀 더 띄워줘. 그리고 하면서 또, 어, 너도 한번 쳐봐. 또 띄워주고, 그런 좋은 선배를 기억 남길 바래, 나는. 특히 이제 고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, 뭐 프로를 가기 위해서도 지금 거진 그런 목표를 갖고 하고 있잖아요. 어, 그러니까 후배들 괴롭히고 뭐 할 생각 하지 말고 내 거를 포장해, 내 거. 아, 나를 잘 포장을 해야 내가 물건인데, 내가 잘 포장을 해야 뭐 프로 스카우트들이나 대학 감독들한테 잘 보여야 될 거 아니야. 그죠? 그렇게 후배들 괴롭히고 후배들한테 뭐 싫은 소리하고 뭐 할 시간에 내 스윙이라도 하나 더 돌리고 내 섀도우라도 하나 더 해. 응? 그리고 요즘에 이제 에스엔에스, 물론 이제 뭐 친구들과 좋은 대화를 공유할 수도 있겠지만 특히 뒷담화, 그거 우리 선수 여러분들 아무런 생각 없이 그렇게 내뱉었다가는 이제는 큰일 나는 거예요. 조심해야 돼요. 어. 이제는 그런 거 역시도 이제는 모든 게 마이너스 요인이 되고 그냥 한 방에 끝인 거야. 한 방에. 응? 진짜로 내가 그동안에 공들여서 해왔던 걸 한 방에 날릴 수가 있는 거니까 지금 여러분들도 우리 엘리트 선수들도 다 이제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. 그죠? 어, 이제 하면 안 돼. 내 거만 해, 내 거. 내가 부족한 거에서 부족한 거 찾아서 해야지. 이런 거 할 시간에 스윙이라도 더 하고 섀도우라도 하나 더 하라는 얘기야. 응? 내 갈 길 바쁘잖아. 응? 조금이라도 더 잘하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런 것 쪽에 다른 쪽에 시간을 뺏기면 뭐가 득이 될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우리 엘리트 선수 여러분들 잘 판단하고 잘 생각해서 신중하게 하루하루를 생활을 하길 바래요. 그리고 이제 우리 부모님들한테도 좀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, 내 아이가 혹시 그러지 않을까라는 거에도 경각심을 가지시고 항상 체크하십시오. 그전보다도 이제 신경 쓸 게 더 많아졌죠. 어쩔 수 없어요. 제가 스카우트 분들이나 이렇게 뭐 대학 감독님들하고 만나서 얘기 들어보면 이제는 뭐 인권 윤리가 아니고 인성입니다. 인성이 첫 번째라, 예를 들어 이제 야구 잘한다고 해서 다 이제 프로에서 뽑아가지 않아요. 왜냐면 스카우트 분들도 이제 다 이제 세밀하게 조사를 한다고요. 그러면 뭐 예를 들어 같은 포지션에 있는데 다른 친구가 좀 실력이 떨어져요. 근데 사생활이 좋아. 이제는 잘하는 선수라고 해서 다 데려가지 않습니다. 사생활이나 기본적인 게 인성이 안 되는데 이제는 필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실력이 좀 떨어져도 우리가 데려와서 잘 키우면 돼 하고 그런 인성이 되는 선수를 뽑습니다. 그거 잘 유념하시고 내 아이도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. 우리 부모님들. 그냥 믿고 있다가는 큰일 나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선수들이 이제 핸드폰 보는 것도 좀 줄이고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운동을 해야 될 거라고 봐요. 그러니까 뭐 저도 이제 야구 우리 엘리트 선수들한테는 선배면서 야구 선배고 유경험자로서 어 이렇게 이제 신신당부하는 거니까 잘 받아들였으면 좋겠고, 그냥 후배들한테는 이제 뭐 챙겨주기보다는 잘해주다 보면 이제 시간이 흘러서 나이 먹으면 좋은 선배로 기억 남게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. 그러니까 잘 유의하시고 유념하시고, 어, 선수생활 잘 해서 중학생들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하는 고등학교하고 고등학교 감독님들한테 눈에 들어야 되니까 본인 자신을 잘 포장을 해야 되고, 또 고삼 친구들은 또 내 실력과 내 모든 사생활을 완벽하게 만들어서, 어, 좋은 순위 받을 수 있게끔 더, 어, 야구에 더 전념하길 바랍니다. 뭐, 저 이런 말씀 한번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렸으니까, 어, 좀 이해하시고, 하여튼 이천이십일 년도, 에, 우리 중삼, 고삼, 뭐 대학생들은 이제 성인이다 보니까 솔직히 좀 신경을 안 쓰는 거고, 성인이니까. 우리 중고등학생, 고학년 선수들 제발 정신 차리고 집중해야 됩니다. 아, 아셨죠? 자, 김도균의 야구 철학의 김감독이었습니다.